자, 준영이 화이팅 벌써.
벌써.
아, 멋있어. 안 멋있노?
뭐라고?
안 멋있어.
누가?
박시호. 좀 얼굴 저 정도면 좀 멋있고 막 이래.
에이. 에이.
Animal, man. Animal.
Things that too, too less right now.
명기 오랜만에 왔어. 이천이십일 년 첫 방망이야 지금. 야, 오늘 방망이 친다 머리도 자르고 왔다 야. 오백 개 안 쉬고. 아니, <laughs> 아닙니다.
아, 이제 좀 받아놓고 때리는데.
어, 좀
딱 받아놓고 때리네.
어이샤.
몸도 안 나가고.
Yes.
저녁 내겠습니다. 저녁 내기. Sorry. Hey, dinner. 냠냠냠.
네네 chicken.
Yes, yes, chicken.
Yes, yes, chicken.
유연하게 유연하게. 자, 모든 타구를 다 땡긴다 생각하는 기분으로 쳐봐. 좀 들어가서 당겨친다고. 홈파 쪽으로 들어가면서 다 당겨친다고. 아웃이고 나발이고 다. 그렇지. 그래 힘을 때 공을 때릴 수 있거든. 다, 다 당긴다고. 아우트, 가운데, 몸쪽 할 거 없이 홈파 쪽 들어가서 잡아 들어온다. 이렇게. 그래서 좀 타구가 힘이 있어 보이거든.
에이, 야, 인마. 거기 어디로 가노? 애인이 그쪽에 있나? 애인 여기 있다, 지금. 내를 봐라, 내를.
나를 봐, 나를. 나를, 애인이 나라고 생각해.
왜?
<laughs> 아니야. 부담스럽다, 그거.
정타 세 개 피니시. 연속해서 안 나오면 런닝 열 바퀴.
안 끝나겠다, 안 끝나겠어, 형님 오늘.
정타야? 네. 왜 하나? 예, 두 개 인정. 어. 자, 라스트. 런닝 열 바퀴냐 끝나느냐다. 정타야 이게? 양심을 속이지 말고 나와. 끝났어.
아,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는 자체가 처음이야, 지금. 상인아, 한마디 해라, 네 페이스인데.
그렇지.
응? 소감이 어때?
예,
전역하고 처음에 온 소감이 어때?
너무 하루하루가 재밌고 행복합니다.
행복해?
예,
어, 그래. 계속 쭉 행복해야 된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.